광고계 여왕의 세대교체. 전유진, 수지를 넘어 차세대 광고퀸 자리 노린다. 지난 10여 년간 국내 광고 시장에서 절대 강자라는 자리를 굳건히 지켜온 배우 겸 가수 수지. 그녀는 맑고 청순한 미소와 세련된 분위기를 동시에 지닌 그야말로 광고계가 꿈꾸는 완벽한 모델이었다. 수지의 이름이 붙은 광고는 곧 프리미엄의 상징이 되었고, 그녀가 등장한 브랜드는 소비자의 마음속에 신뢰와 설렘을 심어주었다. 그렇게 수지는 수십 개의 브랜드를 대표하며 CF 여왕이라는 찬란한 왕관을 머리에 얹고 군림해왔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광고판의 공기는 조금씩 바뀌고 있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가 여전히 그녀를 비추지만 무대 한편에서는 새로운 별이 은은히 빛을 키우고 있다. 그 빛은 점점 더 강렬해지고 이젠 사람들의 시선이 무심코 그쪽으로 향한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가수 전유진이다. 맑은 음색과 자연스러운 매력을 가진 그녀는 아직 경력이 길지 않지만 첫 등장부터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광고업계는 이미 그녀를 다음 세대를 이끌 이름으로 속삭이기 시작했고 소비자들 또한 그 이름을 빠르게 기억하고 있다. 지금 광고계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새로운 여왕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다. 광고업계의 대화 속에서 요즘 가장 자주 오르내리는 이름은 단연 전유진이다. 이제 막 무대에 발을 디딘 신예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광고계의 신데렐라로 불릴 만큼 눈에 띄는 존재감을 뽐내고 있다. 무대 위에서 들려주는 청아한 목소리, 카메라 앞에서 드러나는 순수한 눈빛, 그리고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솔직하고 담백한 태도까지 모든 순간이 대중에게 신뢰를 심어주는 요소가 되었다. 한 대형 음료 브랜드의 마케팅 이사는 이렇게 말한다. 최근 소비자 조사에서 전유진의 호감도와 인지도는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10에서 30대 여성층은 그녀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친근함과 거짓없는 신뢰감을 동시에 지닌 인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단순한 호감도를 넘어 광고 시장이 요구하는 핵심 가치와 맞닿아 있다. 수지가 글로벌 럭셔리와 뷰티 분야에서 독보적인 아우라를 발산한다면 전유진은 생활 속에서 소비자가 매일 마주하는 브랜드와의 친밀한 연결고리를 형성하는 데 탁월하다. 그녀의 이미지는 화려함보다 따뜻함을, 완벽함보다 공감을 전한다. 바로 이 점이 광고 포트폴리오의 새로운 판을 열 가능성을 암시하며 업계 전반의 변화의 바람을 예고하고 있다. 이제 광고의 성패를 가르는 기준은 더 이상 TV 시청률에 국한되지 않는다.
스마트폰 속 세상이 새로운 전쟁터가 되었고 인스타그램의 한 장면, 유튜브의 몇 초 클립, 틱톡의 짧은 영상이 때로는 한 편의 TV 광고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한다. 이 무대 위에서 전유진은 놀라운 속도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다. 그녀가 출연한 영상이 업로드되는 순간 수십만의 클릭이 순식간에 몰려든다. 조회수는 눈 깜짝할 새 폭발적으로 치솟고 댓글창에는 이 광고 보고 제품 샀다는 소비자의 인증과 목소리만 들어도 하루가 치유된다는 팬들의 고백이 끊이지 않는다. 짧은 순간에도 감정을 건드리고 브랜드의 이미지를 머릿속에 각인시키는 힘, 그것이 바로 전유진의 무기다. 전유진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하나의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팬덤이 자발적으로 제작하는 2차 콘텐츠까지 합쳐지면 브랜드 노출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확대되죠. 이는 광고주가 돈으로 사기 어려운 순수한 영향력입니다. 이처럼 전유진의 존재는 단순한 광고 출연을 넘어 디지털 시대가 만들어낸 새로운 마케팅 공식의 핵심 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여전히 수지는 광고계 한가운데에서 굳건히 서 있다. 그 이름만으로도 브랜드의 격을 높이고 소비자의 신뢰를 얻어내는 힘은 여전히 막강하다. 하지만 무대 뒤편에서는 미묘한 변화의 흐름이 감지된다. 광고주들의 시선이 조심스럽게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포스트 수지라는 이름을 속삭이는 목소리가 서서히, 그러나 꾸준히 퍼져나가고 있다. 브랜드 전략가 박민우 씨는 이 현상을 이렇게 설명한다. 세대 교체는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명백히 이행기라고 부를 수 있는 시점입니다. 수지가 주도했던 2010년대 초반의 광고 미학, 고급스럽고 완벽하게 연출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전유진처럼 MZ세대와 알파세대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모델로 무게중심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모델 교체가 아니라 시대와 문화, 그리고 소비자의 감수성이 변하고 있다는 증거다. 한 세대의 아이콘이 천천히 다음 세대의 얼굴로 바뀌어가는 이 과정은 마치 계절이 바뀌듯 조용하지만 피할 수 없는 흐름처럼 보인다. 이 변화의 한가운데 서 있는 전유진은 의외로 차분하다. 뜨거운 관심과 수많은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그녀는 화려함에 취하기보다 겸손함을 잃지 않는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는 담담하게 이렇게 말했다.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를 선택해주신 브랜드와 저를 믿고 사랑해주시는 소비자분들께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묻어나는 이 한마디는 화려한 수식어보다 더 강한 울림을 전했다. 이는 단순한 겸손의 표현을 넘어 앞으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스스로 정확히 알고 있다는 자신감의 방증이었다. 광고 전문가들은 그녀의 이러한 태도를 높이 평가한다. 업계 한 관계자는 겸손함과 자기관리, 그리고 시대가 원하는 이미지를 모두 갖춘 신인은 드물다. 전유진이 앞으로 2에서 3년 안에 전국적인 인지도를 확보한다면 수지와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일부 분야에서는 이미지를 앞서 나갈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분석했다. 지금의 전유진은 막 피어난 꽃처럼 신선하지만 그 뿌리는 단단하다. 그리고 그 단단함이야말로 차세대 광고 여왕의 왕관을 향해 나아갈 가장 확실한 발판이 되고 있다. 세대교체는 단순히 한 모델의 인기가 오르내리는 현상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소비자의 취향이 바뀌고 문화의 코드가 재편되며 광고가 전달되는 플랫폼과 방식마저 새롭게 정의되는 거대한 흐름의 일부다. TV 중심이던 시대에서 모바일과 SNS가 주도하는 시대로의 전환. 완벽하게 세팅된 이미지에서 진정성과 공감의 언어로 옮겨가는 변화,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얼굴을 통해 상징적으로 드러난다. 수지에서 전유진으로 이어질지도 모를 이 조용한 움직임은 광고업계의 판도를 바꾸는 것에 그치지 않고 대중문화 전반에 새로운 화두를 던진다. 소비자들은 더 이상 광고를 보는 데서 멈추지 않고 스스로 참여하며 공유하고 때로는 브랜드의 메시지를 다시 해석해 자신만의 콘텐츠로 재탄생시킨다. 이 변화 속에서 모델은 단순한 홍보대사가 아니라 브랜드와 소비자 사이의 감정을 이어주는 매개자이자 이야기를 만드는 주인공이 된다. 그리고 지금 광고판의 시계바늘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다음 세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 바늘이 가리키는 미래의 중심에 누가 서 있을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그 유력한 답 중 하나임은 부정할 수 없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